52주 전교인 성경 일독운동 제14주 수요일입니다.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4장부터 26장까지의 말씀으로 사울에 대한 다윗의 자비라는 제목입니다. 24장과 26장에서는 다윗의 자비의 모습을, 25장에서는 아비가일과의 특별한 결혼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 후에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다윗을 추격하였습니다. 이때에 사울은 오히려 다윗의 손에 죽을 뻔한 위기를 당하지요. 그러나 다윗은 여호와께서 기름 부어 세운 왕을 자기 손으로 해치기를 원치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사랑했으며 항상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행동하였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을 인도하던 마지막 사사 사무엘이 죽어서 라마에 있는 그의 집에 장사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다윗은 바란 광야에 가서 그곳에 있던 부자 나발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나발은 다윗의 요청을 이런지야 거절하였고 모욕까지 한 것입니다. 분노하여 그를 죽이려고 군사를 이끌고 출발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때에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급히 다윗을 영접하여 큰 살인극을 피할 수 있게 하였지요. 나발이 하나님의 치심으로 말미암아 죽게 되자 다윗은 그 지혜로웠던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을 자기의 아내로 삼습니다. 그때 사울은 다시 다윗을 체포하기 위해 내려왔지만 이번에도 다윗은 사울을 해칠 기회를 얻게 되지요. 그러나 다윗은 사울을 해치지 않기를 원하였고 사울은 후에 이 사실을 깨닫고 나서야 비로소 다윗을 축복하고 궁전으로 돌아가게 되어집니다. 자, 여기까지의 말씀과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이 본문의 내용 읽으면서 묵상해야 할 묵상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추격해온 사울을 건드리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두 번째, 의로운 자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에 돕지 않는 것이 왜 옳지 않은지 말해볼까요? 네, 세 번째, 아비가일의 행동을 통해서 지혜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해 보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도 사무엘상 24장, 25장, 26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들을 깨닫고 행하는 복된 한 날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52주 전교인 성경 일독 운동. 자, 나도, 나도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